여기 사람이 있어 무너진 건물 당신 발
시월 이십칠일 열 시 십팔 분입니다. 삼백십일 킬로미터를 뛰었고 열두 시간 삼십육 분 시동이 걸려 있었습니다. 어제 한 열 시쯤 나갔어요. 열 시쯤 나가서 처음에 한 게 만 삼천육백 원짜리가 이십삼 시 삼십이 분에 시작했네. 이십이 시 사십오 분에 만 육천백 원짜리가 시작을 했네. 한 열 시, 열 시 좀 넘어서 시작을 했나 보다. 어, 타코는 이십육만 구천팔백 원, 이백십육 킬로미터가 영업 킬로고 이십사 회가 영업입니다. 그 중에 카카오가 열다섯 건, 카카오가 열다섯 건, 열다섯 건. 자, 보이나? 열다섯 건 보이나? 보이나 안 보이나? <laughs> 그리고 우버가 하나 있었고, 아, 우버가 하나 있었고, 그리고 나머지는 현금. 다음에 새벽에 아주 뭐 새벽에 길빵 겁나게 했네. 아, 이상입니다. 화장실 한번 갔습니다. 까뜨.